Welcome back to Car MVP. 오늘은 BMW 최신 플래그십 SUV 2026년형 BMW X9에 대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럭셔리 SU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디자인, 기술, 성능 모든 면에서 BMW의 최첨단 역량을 집약한 모델입니다. 특히 BMW X 시리즈의 최고봉인 만큼 브랜드의 미래 방향성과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있어 자동차 애호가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2026 BMW X9의 외관은 단연 인상적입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kidney 그릴이 더욱 커지고 존재감 있게 다듬어졌으며 슬림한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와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첫인상을 남깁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부드러운 라인과 쿠페 스타일의 roofline이 어우러져 SUV임에도 매우 스포티한 느낌을 자아냅니다. 측면에서는 23인치 대형 알로이 휠과 flush door handle, 숨겨진 B 필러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강조하며 후면부는 날렵한 LED tail lamp와 대형 디퓨저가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러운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전반적으로 X9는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존재감을 과시하며 거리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스타일을 자랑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X9는 그야말로 럭셔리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대시보드 전면을 가로지르는 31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BMW 최신 eDrive 10 시스템을 탑재해 뛰어난 시인성과 직관적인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고급 가죽과 real wood, 알루미늄 trim이 어우러진 인테리어는 장인정신이 느껴질 만큼 정교하며 ambient light와 panoramic glass roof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합니다. 4존 자동 에어컨, 마사지 기능을 지원하는 시트, 보워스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 등 모든 요소가 탑승자의 안락함과 감각적인 경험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뒷좌석에는 독립형 reclining 기능과 개인용 디스플레이가 제공되어 VIP 수준의 편의를 자랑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X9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기본 모델은 3.0리터 직렬 6기통 터보 엔진을 탑재해 약 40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상위 M63 모델은 4.4리터 V8 twin 터보 엔진을 통해 무려 620마력의 괴력을 자랑합니다. 두 모델 모두 8단 자동 변속기와 3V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합되어 on-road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탁월한 주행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최신 에어 서스펜션과 후륜 조향 시스템이 탑재되어 대형 SUV임에도 민첩한 핸들링과 부드러운 승차감을 구현합니다. 전기차 버전인 X9 eDrive도 개발 중이며 약 700km 위 주행거리와 800V 초고속 충전을 지원해 친환경성과 효율성까지 모두 잡을 전망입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13만 달러, M 퍼포먼스 모델은 약 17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각종 옵션과 customizing을 더하면 20만 달러를 넘기기도 합니다. 물론 이 가격은 BMW의 최상위 SUV인 X9의 혁신적인 기술, 고급 사양, 뛰어난 성능을 감안하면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무엇보다 X9는 단순한 SUV를 넘어 BMW가 제시하는 미래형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모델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지금까지 2026 BMW X9에 대한 자세한 리뷰였습니다. 강력한 퍼포먼스와 미래지향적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을 갖춘 이 차량은 분명 럭셔리 SUV 시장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더 많은 자동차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